나는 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 않네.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나무에 달려 죽으신 그분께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에 상 주신 오직 우리 주님께 나 찬양하리.
It is very beneficial for your health to drink every day more five glasses of water containing abundant minerals.
It is not a good idea to build a new factory in our town without serious consideration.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편견을 버리고 마음을 내려놓고 마음을 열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순간 성령이 임하시게 되어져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거지요. 그런데 편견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버리고 싶어서 버려지는 게 아니에요. 이것을 버릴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예, 그렇습니다. 나는 평생을 부정하다고 생각을 하고 평생을 거들떠보지도 않았지만 깨끗하게 한 것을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내가 나아가는 순간 편견이 깨지고 새로운 관계가 맺어지게 되어지고 그 속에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나의 믿음 십자가 능력 속에 빛나는 영광, 내 모든 승리로 주님께 영광을, 나의 능력 소망, 나의 능력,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